네, 굿모닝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보시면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 요한복음 4장에 지금 오늘 요한복음 4장의 세 번째 말씀이에요. 자, 이 여성입니다. 사마리아인. 그러니까 지금 이 여성은 모든 면에서 정말 천대받기 쉬운, 천대를 당하고 또 차별을 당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억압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정말 이 여인은 이 시대로 볼 때, 자, 사마리아 여인이니까 사마리아, 유대인들이 볼 때 사마리아인이다. 뭡니까? 개와 돼지죠. 개와 돼지예요. 개만도 못하고 돼지만도 못하게 여겼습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자, 사마리아인이면서 또 이분이 남성입니까? 여성입니까? 여성이죠. 오늘날 우리 21세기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우리가 여성의 인권이나 여성의 뭐 존귀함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래도 우리가 참 건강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고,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는 모든 여성이 남성과 더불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귀한 존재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1세기 때 여성에 대한 그런 태도가, 여성에 대해서 이 사회적인, 문화적인 그런 자세가 여성을 존귀하게 여기고 여성을 높이고 여성을 우대하는 그런 사회였습니까? 아니에요. 자, 사마리아인인데다가 또 여성은 완전히 남자의 소유물이에요, 소유물. 노예만도 못한, 뭐 조금 올라와 봤자 노예 정도 수준에 있는 그런 시대다 말이죠, 시대가. 자, 사마리아인이니까 개만도 못하고 돼지만도 못하고, 여성이니까 또 완전 사회적인 차별이 심각하고. 자, 그런데다가 이 여인은요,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완전히 파산한 여인이었어요. 완전히 파산했어요. 완전히 F예요, F. F 학점을 받아야 될 뿐이에요. 삶에 있어서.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5번을 결혼했어요. 실제로 결혼을 6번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뭐 결혼식을 제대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5번을, 다섯째 남편까지 다 너의 참 남편이 아니었다. 6번째 지금 살고 있는데 이 6번째 이 남편도 너의 진정한 남편이 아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날에도 이렇게 살면요, 누가 뭐 대우해 주겠어요? 다 피하죠. 가능하면 이 여인하고 안 어울리려 그러고 괜히 엮여가지고 좋을 게 없으니까 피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 여인이어서 정말 인생 파산, 인생 완전 막판, 막판의 끝판왕, 완전 그냥 망한 인생. 자, 이 여인이 수가성에서 살았지만은 어느 한 사람도 이 여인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낮에 다른 사람 물 길러 나오지도 않는데 낮에 혼자 나와서 물 길고 있고 완전 왕따, 왕따에다가 차별당하고 진짜 절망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이 불쌍한 여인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 여인이 혁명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혁명적 변화를 경험하게. 자, 이 여인이 혁명적 변화를 경험하게 된 것은 뭐 때문이었습니까? 뭐 때문이었죠? 자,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을 참되게 만났다. 아멘 하시죠? 이 여인은 정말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어요. 그냥 핍박과 박해의 대상이 되고 누구 하나도 관심이 없는 여인이에요. 인생을 완전히 쪽박 인생이에요. 완전 인생이 망한 인생이에요. 누구도 이 여인과 엮이려고 하지 않는. 그런데 이 여인이 혁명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삶의 목적을 발견하고 삶의 가치를 발견하고 자기의 삶의 사명과 미션을 발견하게 되는 혁명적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것은 이 여인이 누구를 만났냐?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만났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예수님을 참되게 만나셨습니까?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의미에서 만났는가? 그분을 내가 encounter를 제대로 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만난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혁명적으로 변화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직도 내 삶의 변화가 미적지근하고, 아직도 내 삶의 이 방향성이 왔다 갔다 하고, 내 삶이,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과 가치와 목적과 의미가 무엇인지 분명하지 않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의미에서 만나지 못한 것이다. 만났긴 만났지만, 예수님을 만나긴 만났지만 그냥 어렴풋하게 미지근하게 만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만난 이 여인은 그의 과거의 삶을 완전히 청산하고 새로운 삶으로 혁명적으로 변화된 삶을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다면 오늘 이 요한 복음 4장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만나면 우리의 삶은 혁명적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아멘 하십니까? 정말 만나셔야 되죠. 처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데도 그 만남의 강도가 약할 수 있어요. 만남의 그 밀도가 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 만났던 그 만남, 그러나 그 첫사랑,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이 정말 아름답고 너무나 감동적이었는데, 근데 그 처음 사랑으로 인해서도 우리의 삶이 혁명적으로 바뀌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삶의 변화의 과정을 경험해 가야 되는데, 그걸 뭐라고 합니까? 신학적으로 성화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처음에 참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믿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 자주 말씀드렸죠. 우리의 구원은 확정된다 그랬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우리의 구원은 확정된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에요. 아멘 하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참되게 믿은 그 사람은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에요. 근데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이 영원한 구원이 확정되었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그랬어요. 계속해서 자라가야 된다. 자, 오늘 이 여인의 변화를 잠깐 살펴보고 우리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바뀌어져야 될까 보겠습니다. 자, 거기 보면요. 24장에 27절에 보면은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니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니까 묻는 자가 없더라. 제자들이 상황을 파악을 한 거예요. 아, 예수님이 지금 이 사마리아 여인과 분명한 영적인 지금 encounter, 영적인 진지한 지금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근데 이 여인은 뭘 발견한 겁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발견했어요. 해봅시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가 뭐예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뭐예요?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 근데 이 여인이 주로 발견한 것은 예수님이 선지자라는 걸 발견했어요. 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기의 과거를 다 알거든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예수님이 자기의 과거를 다 알아요. 그러니까 당신은 선지자니이다 했다가 선지자에서 이제는 그리스도라. 선지자일 뿐 아니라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요, 또 하나님 앞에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제물로 드리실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이 여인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28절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게 혁명적인 거예요. 이게 여러분 그냥 일반적으로 이 부분을 읽으시면 안 돼요. 이 여인은 동네에서 이미 왕따가 되어 있었다니까요. 왕따가 되어 있어서 아무도 이 여인과 대화하지 않았어요. 완전 혼자 사는 데다가 동네 사람들이 전혀 눈길 한번 안 주는 여자예요. 근데 이 사람이 정신이 나가버렸네? 어떻게 된 거예요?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과 한 번도 제대로 의미 있는 만남을 하지 못한 여인이었어요. 버림받은 여인이에요. 무시받은 여인이에요. 속으로 다 생각했겠죠? 아이고, 저 여자 빨리 가면 좋은데. 아이고, 우리 동네 괜히 와가지고 동네 물 흐리고, 어? 우리 동네 물 흐리는 저 여자 빨리 좀 떠났으면 좋겠다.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어디서 용기가 나가지고 사람들에게 가서 동네로 들어가 사람들에게 이르되, 어떤 여자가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여자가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복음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혁명적인 변화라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이러한 변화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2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할렐루야. 이 여인이 뭘 깨달았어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 과거의 모든 과거사를 다 완전하게 맞췄던 이 사람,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인생 파산했던 여인, 누구도 거들떠 보지 않았던 여인, 완전 무시왕따 당한 여인이 동네에서 빨리 좀 떠났으면 하는 생각, 그죠? 빨리 좀 떠났으면 좋겠다. 아유, 빨리 좀 가. 그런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 참되게 만나, 담대하게 동네로 가가지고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메시아를 발견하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막 드러내고 막 자랑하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의미 있게 만났다면 저와 여러분은 이 여인과 같은 변화를 경험했어야 하는데 내 삶이 주님을, 내 삶 속에서 주님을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사람들을 인도하고 그러한 변화가 나타났어야 하는데 만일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둘 중에 하나예요. 예수님을 아예 만난 적이 없거나 예수님을 아예 만난 적이 없을 수 있어요. 둘째, 예수님을 만나긴 만났지만 만남의 농도와 밀도가 약하다는 거예요. 만나긴 만났어요. 근데 예수님에 대한 그 만남의 농도와 밀도가 약하니까 변화가 안 따라오는 거예요, 변화가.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간절히 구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되게, 참되게 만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시죠? 정말 만나야 돼요. 내 영혼의 혁명이 일어나야 돼요. 내 영혼의 혁명이 일어나야 된다니까. 내가 예수 믿는 것 같고 예수님 아는 것 같은데 아직 내 삶에 그런 변화가 오지 않은 것 같아요. 예수님 만났지만 농도와 밀도가 약하다. 더 깊이 있게 만나야 돼. 더 짙게, 더 눈물 나게.
내 모든 삶을 다, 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으로 내 나머지 삶, 내게 남아있는 삶을 드리겠다는 놀라운 결단, 혁명적인 결단, 혁명적인 결심과 헌신이 나올 때까지 주여 내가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시죠? 오늘날 이 복음주의 기독교의 문제가 뭐냐 하면 너무 complacent 해요. 너무 comfortable. 예수 믿는 게 너무 그냥 미지근해요. 미지근. 미지근. 미지근한 거는 죽은 생선, 죽은 고등어 눈깔처럼 그렇다 이 말이에요. 제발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펄떡펄떡 뛰어야 돼요. 생동감 있게 펄펄 뛰고 막. 사도행전 보세요. 초기에 믿음의 사람들이 온갖 도시들을 다닐 때 뭐라 그랬어요? 세상을 뒤흔드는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세상을 막 뒤흔드는 사람. Planet shakers. 지구를 막 들었다 놨다 하는 사람들. 세상을 흔들어 제끼는 사람들이 초기의 그리스도인들이었어요. 오늘날 우리는 왜 이렇게 약하냐 말이에요. 왜 이렇게 미지근하냐 말이에요. 자, 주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넘어가서 39절. 39절에 보면은, 예, 거기 또 중요한 교훈들이 있지만 그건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상. 자, 39절에 보니까 이 여자의 말이, 읽어봅시다. 39절 다 같이 시작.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혁명적인 변화가 있었고 메시지도 혁명적인 소식이었어요. 혁명적인 소식. 이 동네 사람들이 이 여인의 말을, 야, 이게 놀라운 일이죠. 평소대로 하면은 이 여인의 말을 믿겠습니까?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한 번 돌은 줄 알았는데 오늘 두 번 돌았네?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한 번 돌은 여인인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완전히 두 번 돌았네? 근데 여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역사는 누가 이루신 겁니까? 해봅시다. 성령이 이루셨다. 이 여인의 말 누구도 듣기 싫어하고 믿기 싫어하는, 도대체 믿을 수 없는 이 여인의 말을, 이 여인이 메시아라고 할 때, 그리스도라 할 때, 동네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은 이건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역사하셔서 수가성에 위대한 부흥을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우리는 전하면 돼요. 우리가 앞으로 복음전도에 대해서 7월 달에 복음전도 세미나를 우리가 진행하려고 하는데, 복음전도의 본질은 뭐냐? 우리는 주님의 도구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전하면 돼요. 믿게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전하면 돼요. 한번 해보세요. 전하면 된다. That's it. 전하면, 믿게 하는 건 누가 믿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령께서 믿게 하신다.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여자, 이 여인의 말을 믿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니까요. 이 수가성의 이 지금 사람들이 믿게 된 것은 성령의 역사다. 그래서 우리는 전하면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복음만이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주께로 돌아오세요. 예수 믿어야 인생에 참된 의미가 있습니다. 참된 목적을, 참된 가치를, 참된 사명을 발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 오세요. 그러면 그렇게만 하면 돼요. 우리가 설득하려고 한다고 설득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설득 안 한다고 해서 믿을 사람이 안 믿는 거 아니다, 이 말이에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전하면 된다. 아멘 하시죠? 전하면 돼요. 내가 예수 믿어보니까 짱이야. 그 한마디만 하면 돼요. 내가 예수 믿어보니까 정말 짱이야, 짱. 거기에 반응이 없다? 놔두세요. 때가 되면 믿게 돼 있어. 자꾸 얘기해야지, 그래도. 와, 예수 믿어보니까 정말 인생 재미있어, 행복해. 재미있고 행복하고 익사이팅! 사랑하는 여러분, 제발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어? 죽은 동태 눈깔처럼 살지 마시라고. 고등어 눈깔처럼. 펄떡펄떡 대면 살아야 돼. 나이가 80인데요.
나이 80, 90 아무것도 아니에요. 마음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삶이 바뀌는 거예요. 아멘 하십니까? 100세가 돼도 복음 전도자로 사는 겁니다. 요즘에 80 돼도요, 경로원이나 그 시니어 센터 가면은 그냥 커피 타는 거예요. 많으신 거 아니에요, 나이가. 90, 100 되시더라도 복음의 증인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자, 40절에 보니까 사마리아인들이 유하기를 청하니까 주님이 이틀을 더 유하셔요. 41절 다 같이 시작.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처음에 여인이 복음을 전했어요. 많은 사람이 믿게 됐는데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니까 믿는 사람이 더욱 많아졌는데 42절이 기가 막힌 말씀. 42절 다 같이 시작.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을 앎이라 하였더라. 뭔 얘기야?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지만 여기 뭐라 그랬어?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너의 말로 믿는 게 아니야. 뭐 어떻게 믿었다고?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한번 해봅시다. 친히 듣고. 우리가 복음을 나눴는데 그 사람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은 그 사람이 성령을 통하여 친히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므로 전도는 누구의 역사입니까? 성령의 역사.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 하면 해서 전하면 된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너의 말로 내가 믿는 게 아니다. 너의 말 때문에 내가 믿는 게 아니고 이는 우리가 친히 들었다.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알게 되었다. 이 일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이 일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죄인들의 심령을 두드리고 죄인들의 심령에 낙하하고 죄인들의 심령에 직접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뭐 성경이 갑자기 떠오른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영혼에게 찾아가셔서 예수님께서 직접 그 영혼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돌아온다.
한번 해봅시다. 반드시 돌아온다. 아멘 하시죠? 자, 전도의 문턱을 낮춰라. 전도는 내가 할 일 전하면 되는 거예요. 전하면 돼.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제대로 주님을 만나야 돼요. 내가 예수님 만나보니까 짱이더라. 짱, 짱, 짱. 이런 것이 막 안에서 솟아나와야 사람들이 들을 때도 어, 그런가? 그렇게 되는 거지. 맨날 보니까 예수 믿는다 그러고 교회는 다닌다 그러는데 맨날 인상 쓰고 다니고 삶이 재미가 없고 삶에 재미가 없어가지고 보니까 아이고, 당신 그렇게 믿는 거 보니까 나 절대 예수 안 믿어. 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 펄떡펄떡 뛰는 신앙인이 됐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번 만난 거로 끝나면 안 돼요. 예수님 한 번 만났을 때 밀도가 농도가 약하면 매일매일 새롭게 만나셔야 돼요. 매일매일 새롭게 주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만날 때마다 뜨겁고 더 뜨겁고 더 감동적이고 더 눈물 나고 더 인생이 새롭게 보이는 그런 만남이 되어야 예수 믿는 재미도 나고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해도 그게 신이 나고 하는 거지. 예수 믿는데 맨날 나부터가 뭔가 인생이 뭐가 안 돼, 안 풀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만나 그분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그 행복의 바이러스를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